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유지하는 거를 여러분들 해봤습니다. 아까 보시면은 전혀 엉뚱한 캐릭터들이 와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옷이라든지 다 배경을 완전히 바꿨는데 가능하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요청을 토끼의 외모는 그대로 유지하되 옷만 뭐로 바꿀까요, 선생님들? 저기 파티에서 입는 프롬이라고 여러분들 졸업 파티죠. 파티에서 입는 연미복으로 변경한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라고 할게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연미복으로 바꾼 거라서, 자, 제가 아까 다시 한번 이 토끼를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장면을 똑같은 바닷가 장면으로 하고요. 네, 그 다음에 토끼 연미복 하고, 거북이는 그냥 여러분들 옷을, 거북이도 바꿔볼까요? 거북이는 뭐로 하면 좋을까요? 모두 그대로 두고 SF 스타 트렉에서 나오는 우주복으로 변경해줘. 복장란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해서 전혀 어울리지 않는 걸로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대로 두고, 얘는 연미복, 양복 입을 거고, 얘는 아마 우주인복을 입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캐릭터도 또 바꿔서 하실 수가 있어요.